안녕하십니까. 시루산방의 시골편지 소소한 이야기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진 이야기를 시작했으나 더 자료를 보완하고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오십일 영상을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이유인즉은 저희 세컨 하우스인 소소안을 짓고 가꾸는 일에 집중하느라 그리 됐습니다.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며 저희 세컨 하우스인 농막 프로젝트 소소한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소안은 작은 소자, 웃음 소자, 편안한 자 이렇게 이름을 두고 소소안이라 했습니다. 물론 저희 집사람이 이렇게 이름 지었습니다. 소소안의 의미를 정리해 본다면 편안함과 웃음이 있는 작은 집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소소안을 들여오고 주변을 가꾸어 나간다는 것은 결코 낭만이나 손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농사일이나 집 짓는 일에는 관심도 없었고 어릴 적 집에서 농사일 좀 거들어주라 하면 일하기 싫어 이 핑계 저 핑계로 일을 하지 않고 시내로 나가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어두워지면 돌아오곤 했는데 지금이 너무, 지금은 너무 후회가 됩니다. 이동식 목조주택인 농막, 이 소소안을 만들며 시행착오를 겪었던 일이나 보람된 일 등을 소소한 이야기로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루산방의 시골 편지인 소소한 이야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구독해 주신다면 저는 큰 힘을 얻어 더욱 열심히 열심히 소소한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